모일사자입니다. 모일사자. 요 사자와 어울리는 단어가 있죠. 아, 사회. 아, 모일사, 모일회자죠. 그럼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세상을 우리가 사회라 그러죠. 아, 이 모일사자는 보일시. 요, 여러 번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, 요거는 제사 지낼 때 어떤 제단입니다. 제단. 음식을 올려놓은 제단의 형상을 보고 만든 한, 한자죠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흙토입니다. 예전에는 농사가 제일 중요했기 때문에 흙, 흙의, 흙의 신, <clears throat> 토지신이죠. 토지신. 토지신한테 제사를 올리는 모습이죠. 그런데 이게 모일 사자이기 때문에 이 제사를 지낼 때 한 사람이 지내는 것이 아니죠. 여러 사람이 모여서 제사를 지내는 모습입니다. 모일 사자입니다.